자, 일단 65번은 정의역과 공역이 제한되어 있는 아주 유명한 그런 문제죠. 그래서 직사각형 그려주면, 아이고, 이렇게 직사각형 그렸을 때 x 범위 적어주고 그 다음에 y의 범위 적어주면 여기서 그래프가 두 개로 나와야 되지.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와 그 다음에 반대로 감소하는 함수 두 개로 그림을 그려야 되고, 증가할 때는 a가 양수일 때는 순서쌍이 0, 0, a, 그 다음에 2, b, 그 다음에 감소할 때는 반대로 0, b죠. 0, b, 그 다음에 2, a. 자, 그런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 둘 중에서 하나 결정을 해줄 수밖에 없어. 왜냐면 0을 대입을 해봤을 때 여기다 0 넣으면 뭐밖에 안 나와? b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얘는 이것 때문에 모순이 생겨서 안 되고 결국 a가 음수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고, 그 다음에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대입을 해주면 얘는 이미 우리가 사용했으니까 요거 갖다가 대입을 해줄게. f에다가 2를 넣어주면 2a 플러스 b는 a가 나와야 돼. 따라서 b는 마이너스 a야. 근데 이제 b랑 a에 대한 식을 하나 더 찾아줘야 되는데 지금 못 찾겠어. 그렇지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f1이거든? 근데 f에다가 1 대입하면 a 더하기 b라서 b에다가 마이너스 a 대입하면 그냥 0이지? 그래서 그냥 답이 3번이 되는 거야. 다음 문제. 중요한 거는 66번, 67번 진짜 중요하고 너네가 얘네 둘을 잘 비교를 해서 확인을 해줘야 돼. 일단 첫 번째 66번을 보면 <clears throat> 2차 함수가 주어져 있고, 근데 2차 함수는 원래 1대1 대응이야? 1대1 대응이 아니지. 가로선 그렸을 때 교점 두 개니까. 근데 문제에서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말을 보면 1대1 대응이 돼야 된다는 뜻이니까. 근데 2차 함수는 1대1 대응이 안 돼서 1대1 대응이 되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거고, 우리는 이 축을 기준으로 해서 어떻게 제한시켜주면 되냐를 고민하시면 되죠. 그러면 축 빨리 구하는 방법 뭐였지? 그렇지. x는 마이너스 2a분의 b 해주면 축이 얼마야? 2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축이 2입니다. 그러면 그래프를 좀 더 예쁘게 그려보면 이렇게 해서 지금 축이 2야. 그리고 우리는 제한을 시켜야 돼. 근데 제한시킬 건데 뭐를 가지고 제한시킬 거냐면 자, 이렇게 해서 십자가를 만들어 둘게. 요 십자가는 x는 a이고 그 다음에 y는 fa야. 왜 이렇게 했냐면 여기 지금 보다시피 x가 a보다 크거나 같고 y가 fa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기 때문에 요거 기준으로 해서 그린 거고요. 그러면 x가 a보다 크거나 같으면 오른쪽, 그 다음에 y가 fa보다 크거나 같으면 위쪽. 그럼 두 개 겹치는 부분은 여기 오른쪽 위에 부분이니 우리는 얘를 머릿속에 가지고 얘를 이렇게 함수에다 갖다 놓는다고 생각을 하면 돼. 자, 근데 이거를 함수에 가져다 놓을 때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야. 얘는 A고 얘는 FA야. 이 A랑 FA는 어떤 관련이 있어? 그지? 여기 함수 위에 있는 점 하나를 내가 잡았을 때 얘를 표현하는 방법이 뭐 네모 컴마 F 네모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해되지, 여기까지? 그러면 이거를 들고 움직일 때 얘 지금 교점 써볼게, 선생님이. 이거의 교점이 A, FA거든. 그니까 이 하늘 색깔 점은 반드시 이 그래프 위에 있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얘가 움직일 때 요렇게 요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어. 요렇게가 무슨 뜻이게? 그래프 위에 교점이 있도록 이렇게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만약에 내가 제한시킨다고 했을 때, 아이고 어떻게 되냐. 이렇게 만약에 어떻게 해야지? 여기라고 해볼게. 자, 이렇게 제한시킨다고 했을 때 얘는 1대1 대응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 제한시키면 지금 노란색 영역 안에 있는 함수만 봐야 되거든? 얘야 얘. 색깔이 잘 안 보이죠? 이거야. 근데 이게 왜 1대1 대응이 안 되겠니 얘들아? 생각을 해봐. 안 되지. 왜냐하면 1대1 대응이라는 거는 그 영역 안에서 빈틈이 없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안 돼. 그럼 얘를 들고 이제 우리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냐라고 했을 때, 자, 이거 다시 어떻게 움직이지? 해봐. 자, 얘를 이렇게 제한시켜야 된다는 거야. 그지? 그러면은 딱 빈틈없이 여기 요거에 해당하는 게 바로 1대1 대응이 되겠죠. 그럼 봐봐 얘들아. 너네가 머릿속으로 어떻게 이제 너네는 사고를 하면 되냐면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을 해 항상. 아, 여기가 A고 FA구나. 그러면은 여기서 이거 십자가의 교점이 반드시 그래프 위에 있을 거고, 제한을 시킬 때 항상 x부터 제한하세요. X부터 제한을 할 때 여기 있으면 1대1 대응 안 된다는 건 여러분들 알고 있으니까 x는 여기 있어야 돼. 이렇게 제한시켜야 이쪽 부분 남을 거고, 근데 이때 여기가 FA이기 때문에 아, 반드시 이 십자가의 교점은 그래프 위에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A는 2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그래서 A의 최소값은 2다. 즉 언제가 최소냐? 이 A가 축에 있을 때가 최소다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67번 봐봐 이제. 67번은 위에 있는 문제랑 차이점을 비교해 본다면 얘는 A고 얘는 A야. 똑같아. 얘는 FA고 얘는 A야. 그러니까 A랑 FA는 당연히 그래프 위에 있는 값이에요. 그런데 A, A는 그래프 위에 안 있을 수도 있어. 그럼 중요한 핵심은 뭐야? 이 A, A가 반드시 어디 위에 있어야 돼? 그렇지. 그래프 위에 있어야 돼요. 그래프 위에 점이 되어야만, 그래야만 1대1 대응이 될 수 있겠다는 거야. 자, 똑같이 축 구해볼게. 요거 fx축 구해보면 x는 마이너스 2 a분의 b. 그러면은 이거 2분의 1이지. 그럼 2차 함수 그려서 여기가 지금 2분의 1이거든. 그러면 a, a라는 그 선이 딱 어디 있어야 돼? 일단은 뭐부터 제한시킨다고? X부터 제한시켜. X부터 제한시키면 얘가 여기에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왜냐? X가 A보다 작거나 같다 했으니까 이렇게 만들면 1대1 대응 안 되잖아. 그래서 A는 무조건 뭐보다는 작아야 돼. 그렇지. 2분의 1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 그때의 A, 여기에 Y에 해당하는 값이 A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딱 여기서 Y는 A라는 값을 가져야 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요 두 제한선의 교점인 A, A가 이 차함수 그래프 위에 있어야만 1대1 대응의 그래프가 제한이 되겠다는 거죠. 그러면 답은 대입하면 끝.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8은 0이니까 a 마이너스 4, a 플러스 2는 0이라서 a는 4이거나 마이너스 2가 돼. 근데 여기서 보면은 a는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고 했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2밖에 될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두 문제는 진짜 마스터를 해야 돼. 자, 68번 볼게 이제. 68번은 요거 제한된 그 구간이 다른 그런 함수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주면 항상 경계선부터 1부터 그리고 그 다음에 1 대입했을 때 값 구하라고 했어. 1 대입하면은 3이죠. 그럼 1,3. 그리고 기울기 양수니까 기울기 양수이도록 그리면 되는데 여기서 a가 1보다 작거나 같은 곳에서만 그리라고 했으니 여기만 그려주면 되겠다. 그리고 나머지 2차 함수를 그려야 되는데 이때 2차 함수 직관적으로 이렇게 그릴 거 아니니? 그지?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어. 그럼 이렇게 그려질 때 b가 어떤 이제 그 부등식을 갖게 되는지를 조사를 하면 돼. 자, 그럼 조사해 봅시다. 일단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1대1 대응이 돼야 된다는 거고 1대1 대응이 되려면 두 가지죠. 공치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가 무슨 뜻이었다고? 빈틈이 있으면 안 돼. 그 다음에 1대1 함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는 내가 가로선을 그렸을 때 교점이 몇 개? 교점 한 개여야 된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죠. 자, 그럼 봐봐 이제. 공치가 같다는 얘기 빈틈이 없다. 즉 여기다 1을 넣었을 때 값이랑 여기다 1을 넣었을 때 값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2에다가 1 넣은 값 이거랑 밑에 2차 함수에다 1 넣은 값이 같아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은 계산해주면 a 플러스 b는 2다 라는 식이 하나 나와. 그리고 하나 더 가로선 그어서 교점 1개다라는 곳에서 힌트는 뭘 얻을 수 있냐는 거면 우리가 직관적으로 그림을 이렇게 그리기는 했지만 사실 2차 함수를 어떻게 제한하냐에 따라서 그림 달라지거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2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잖아. 근데 1이 만약에 여기에 있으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왜냐면 제한시킨 곳이 여기니까. 그럼 1대1 대응 되니? 안 되지. 그러니까 우리가 직관적으로 그림을 이렇게 그렸다는 거 얘기 자체가 뭐를 기준으로? 이 축을 기준으로 해서 축보다 오른쪽에서 내가 1이 있었어야 돼 라는 뜻이라고 해서 이렇게 제한시켰다는 뜻이야. 그지? 그럼 우리는 여기서 축을 구해줘야 돼. 그래서 축 구하면 x는 마이너스 2a분의 b죠. 그래서 마이너스 2a분의 b보다 1이 오른쪽에 있어야 됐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 아, 어머 어머, 축 내가 공식을 해서 하면 그랬네. 마이너스 2, 여기서 a는 1이죠? a분의 b, a. 따라서 축은 마이너스 2분의 a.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2분의 a. 맞지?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면 요런 a의 부등식이 나와. 그럼 우리에게 주어진 거는 이 식과 이 식이 주어져 있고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자연수 b의 개수를 구하고 싶잖아. 그러니까 요 두 식을 b에 대한 식으로 바꿔주자. 어떻게? 여기가 b가 왔으면 좋겠는 거야.
그럼 여기서 b가 오려면 a-2는 아, 맞나? 아, b만 놔두고 이항시켜야 돼? 아니죠. A는으로 해야죠. A는 2-b로 해야 여기 a 자리 대신에 2-b를 넣어줌으로써 이렇게 b에 대한 부등식이 나오겠다. 따라서 b가 4보다 작은 자연순위 b의 개수는 몇 개? 그렇지. 4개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는 거야. 그래서 답은 4번이 돼요. 그럼 이 문제에서는 뭐가 중요한 것 같아? 그지? 1대1 함수는 가로선 그어서 교점이 한 개가 되려면 2차 함수는 축을 기준으로 해서 살펴봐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공치가 같으려면 빈틈이 없어야 되니 여기 있는 경계선에 대한 값을 대입을 했을 때 두 개의 값이 똑같아야 돼. 이렇게 핵심 두 개.